아침 식사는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식사입니다. 아침 식사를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는 수면을 취하는 몇 시간 동안 금식했던 몸이 가장 처음 접하는 아침 식사를 통해 하루 활동에 필요한 연료를 보충하기 때문입니다. 아침 식사를 매우 중요시했던 인물로는 고 정주영 현대그룹 명예회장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출근 준비로 바쁜 아침 또는 귀찮은 마음에 간편하면서도 왠지 모르게 몸에 좋을 것 같은 음식으로 아침을 해결하는 사람들이 많지요. 특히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과일이나 채소들을 공복 아침 식사로 드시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하지만 어떠한 음식들은 공복에 먹으면 차라리 식사를 거르는 것만큼이나 좋지 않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그럼 평소에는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아침 공복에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 다섯 가지에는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게요. 공복에 먹으면 건강에 좋지 않은 첫 번째 음식은 바로 고구마입니다. 포만감이 좋아 아침 식사 대용으로 고구마를 많이 드시죠. 하지만 고구마에는 탄닌, 아교질 등 위벽을 자극하고 위산 분비를 촉진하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고구마를 공복인 아침에 섭취하면 속쓰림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아침 공복에 먹는 고구마는 혈당을 급격하게 높일 수 있으므로 당뇨가 있을 경우에는 더욱 주의해서 섭취해야 합니다. 특히 고구마를 쪄서 먹거나 구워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게 되는데 이것은 고구마를 익히는 과정에서 탄수화물이 당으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공복에 먹으면 건강에 좋지 않은 두 번째 음식은 바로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구입과 보관이 매우 간편한 식품 중에 하나이고 또한 씻을 필요가 없이 껍질만 까서 바로 섭취하면 되기 때문에 쉽고 간편해서 바쁜 현대인들에게 최고 인기가 많은 아침 식사 메뉴 중 하나입니다. 껍질도 단단하고 국물이 흐르지 않고 냄새도 나지 않기 때문에 가방에 넣고 다니기도 쉬워서 학교나 회사에도 쉽게 가져갈 수 있지요. 또한 산이 많아서 위에 부담을 줄 것 같은 다른 과일에 비해서 달콤하고 부드러운 식감을 가지고 있어서 단순히 생각하기에 아침에 먹으면 속이 편안해지고 위장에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 반대입니다. 바나나에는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하기 때문에 공복에 먹는 성분으로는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빈속의 혈관 속 칼륨과 마그네슘이 많아지면 균형이 오히려 깨져버려서 심혈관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저혈압이나 콩팥 질환이 있다면 더욱 공복 섭취에 주의해야 하는 음식입니다. 공복에 먹으면 건강에 좋지 않은 세 번째 음식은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루테인, 베타카로틴, 리코펜 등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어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토마토는 예상 밖으로 산도가 높은 과일로 공복에 섭취하면 위산의 분비를 자극하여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는 건강에 굉장히 좋다고 알려진 채소이다 보니 아침에 믹서기에 갈아서 주스로 마시기도 하고 또 설탕에 절여 먹거나 그대로 섭취하셨던 분들도 많은데 위에는 좋지 않다고 합니다. 공복에 먹으면 건강에 좋지 않은 네 번째 음식은 바로 귤입니다.
비타민씨가 풍부해 면역력과 노화 예방에 좋은 귤은 감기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공복에 섭취할 경우 산성분으로 인해 위 점막이 손상되어 역류성 식도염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우리 몸의 상태는 잠을 자는 장시간 동안 공복이기 때문에 위장관 내부의 위산 농도가 높아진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산성분이 풍부한 귤을 섭취하면 소화불량, 위장장애 등을 유발할 수 있으니 아침 공복에는 귤뿐만 아니라 오렌지 같은 산도가 높은 과일도 섭취를 피해야 해요. 공복에 먹으면 건강에 좋지 않은 다섯 번째 음식은 바로 우유입니다. 우유가 위벽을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지만 빈속에 우유를 마시게 되면 우유 속 칼슘과 단백질이 위산 분비를 자극시키므로 위염 등 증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공복 상태에서는 소화력이 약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우유의 단백질과 지방 소화 능력이 떨어져 소화불량이나 복부 불쾌감 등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침에 먹으면 더 좋은 음식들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공부하는 수험생이나 고령자 등 뇌 건강을 우선시해야 되는 경우 아침 식사로 뇌를 자극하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식사로 과일 등을 갈아서 마시거나 부드러운 유동식을 섭취하기도 하지만 이보다는 씹는 동작으로 인해 뇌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하고 뇌 산소 공급이 원활해지기 때문에 아침에도 저작 운동을 할 수 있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뇌 자극에 좋습니다. 조금 귀찮고 시간이 걸리더라도 아침 공복에 먹었을 때 건강에 좋은 달걀이나 감자, 사과, 양배추 등의 음식을 준비하셔서 든든하고 건강한 하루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제 채널에 방문하셔서 더 많은 건강정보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